자, 여기는 어, 건조구입니다. 투디인데 완전히 건조 상태를 어, 유지한 군데, 음, 지금 여기까지가 사실 어, 세폭이죠, 그죠? 예, 세폭인데 어, 고구마는 둘, 넷, 여섯, 일곱 개 달렸네요. 일곱 개 달렸고, 어, 저쪽은 사실 아닙니다. 네 포기를 했을 때 보면 이쪽에 둘, 넷, 여섯, 어, 일곱 해서 열세 개 예, 달렸습니다. 아, 다음은 이제 일반 건조구입니다. 그럼 토양 수분은 어느 정도로 조절을 했냐면 평균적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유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세 시기만 그렇게 유지를 했고, 나머지 조건에, 그러니까 괴근 형성기, 그 다음에 비대기, 그리고 완전 성숙기, 이렇게 해서 수분만 십오 퍼센트로 해주고, 나머지 조건은 일반 적습 조건을 유지를 해 줬습니다. 자, 이제 고구마 수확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수분 관리를 어, 건조구, 그 다음에 정상구, 어, 그리고 wet 상태로 어, 구분해서 시험을 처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오늘은 이제 구월, 오늘이 며칠이고 십일일가, 오늘이 구월 십이일입니다. 어, 오늘 이제 수확을 하고, 그 다음 이 주 간격으로 세 번 수확해서 어, 뿌리가 어느 정도 이제 더 어, 비대하는지, 작년에는 시월 중순까지 했지만은 큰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오늘, 올해는 어, 구월 말까지만 이렇게 조사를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작년에 너무 늦게 수확하니까 소위 심이 많아서, 섬유질이 많아서 별로 맛이 좀 없다 어, 하는 평을 또 저희들이 결과를 어, 도출해냈고, 특히 이제 건조구에 수분 함량이 부족한 구에서는 진짜 맛이 없었다 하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건조해도 안 되고 적당한 어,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우리 눈에는 겉으로는 이렇게 고구마 순이 어, 줄기가 생생해 보이지만 아래쪽에 한번 보십시오. 아래쪽에는 거의 지금 말라가 있습니다. 더 이상 이제 양분이 공급이 안 된다는 거죠. 더 늦게 이제 수확해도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상적으로 수분을 관리를 했을 때하고 어, 좀 건조시켰을 때 수분을 많이 어, 과습 조건일 때 어, 상호 비교를 어, 하고 있는 실험이 되겠습니다. 고구마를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 수평 심기로 했는데 어, 실제 뿌리가 되는 곳은 거의 한 곳에 모여 있죠. 지금 그냥 한 삽에 바로 어, 떠집니다. 떠지는데 어, 요게 이제 적습구입니다. 예, 수분을 적당하게 이제 관리를 한 건데, 예, 보시면 어, 이백오십 그램짜리가 네 개고요. 그 다음에 백오십 그램짜리가 두 개, 백 그램짜리가 두 개, 이렇게 둘, 여덟 개 달렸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심을 때 여기를 딱 눌러서 쭉 이렇게 밀어 넣었거든요. 어, 여기까지. 그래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보십시오. 어, 여기서 심었죠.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아, 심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게 이제 가장 아, 여기 순하고 가까운 쪽이 예, 많이 달리고, 그리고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적게 달립니다. 이게 고구마의 생리적 어, 특징입니다. 이런 점을 이해를 하신다면 지나치게 수평으로 길게 심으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한 네 마디 정도, 하나, 둘, 셋, 네 마디 정도만 어, 유지를 해 주시고, 또 밀식을 하실 경우에는 하나, 둘, 세 마디만 하시면 됩니다. 어, 세 마디 정도만 어, 심으시면은 어, 고구마를 밀식을 해서 이렇게 수량을 어, 많이 얻으실 수가 있다 하는 점을 설명을 드립니다. 자, 여기는 어, 과습구입니다. 수분이 어, 사십오 퍼센트 유지를 했거든요. 어, 실제 이제 이거는 뭐 농가 현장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저희들이 연구를 하다 보니까 어, 관계없어, 그대로 해. 자, 저기 보시면 길쭉하게 그냥 어, 괴근 형성만 됐습니다. 형성만 됐고 어, 비대는 되지 않습니다. 저렇게 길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산소 찾아 산말리 하는 경우입니다. 연뿌리처럼 저렇게 길게 자랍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이 생리적으로 어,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이 생리적 특징을 보면은 이제 아까 건조한 거는 한두 개 달리기는 합니다만, 음, 비대도 되고 합니다만, 어, 이렇게, 예, 흙을 전체로 파도 보십시오. 길쭉하게 그냥, 어, 예, 산소 찾아 산말리 하는 겁니다. 저쪽에 밑에 있네. 아니, 아니, 그냥 흘어보면 돼. 다 저렇잖아. 개수는 뭐 충분히 달립니다. 개수는 열 개 정도 달리는데 전부 길쭉하게 한번 보십시오. 어, 제대로 개근이 이제 직경을 어, 형성하지 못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점이 어, 과습 조건에서는 어, 벌어지는 일이다 하는 점을 어, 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습 조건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사이가 있네. 한 개는 있네.
이 한 고, 고유하잖아.
어, 삭가지고 해야 돼. 그래서 토양 수분이 이 정도면은 지금 상태는 얼마냐 하면은, 어, 이게 논두렁 아저씨 여기 있네. <laughs> 자, 이 정도면 얼마냐 하면 거의 칠십 퍼센트입니다. 어, 우리가 손으로 잡았을 때 딱 뭉쳐지고 수분이 남는 정도면 칠십 퍼센트고요. 어, 일반적으로, 어, 저희들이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유지를 하고요. 지금 이제 수확기 전에 저희들이 수분 처리를 한 이후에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분이 과습하니까 칠십 퍼센트 정도 유지하니까 이렇게, 어, 꽤 큰, 저렇게 동그랗게 형성이 못 되고 그냥 길쭉하게 자라는 형태로 유지된다는 게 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수분 관리가 이만큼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어, 드려봅니다. 자, 이제 수확을 했습니다. 아, 수확을 했는데 소위 이제 적습, 아, 적당하게 수분을 관리한 것은 요게 이제 삼백오십 그램짜리 두 개고요, 세 개고, 그리고 이백오십, 이백이십 그램 되겠네요. 뭐 이백 그램 잡고 두 개고, 그러면 삼, 삼, 삼은 구하고 뭐 일 킬로그램에 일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 아, 일 점 사 킬로그램고, 이제 길이는 보시면, 어, 여기, 어, 그 이십 센티미터 평균입니다. 어.
이기자, 중간.
자, 그 다음에 이쪽에 길이를 보시면 줄기 한번 보십시오. 어, 줄기가 이렇게 여기서 이제 분지가 나가는 게 하나, 둘, 세 개로 나가서 이렇게, 어, 자라나갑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느냐 하면 최대 이 미터 칠십, 팔십까지 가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길게는 필요 없고요. 필요에 따라서, 어, 여기 일 미터 오십에서, 어, 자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또 하나는 여기 보시면, 어, 요렇게 모양이, 어, 적습 상태로 이제 관리를 할 때는, 어, 요렇게 유지가 된다 하는 점을 인지를 해 주시고, 우리들이 원하는, 소비자가 원하시는, 어, 고구마는 요 정도 형태, 어, 요런 형태가 가장 이상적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소, 소위 이제 ideal type인데, ideal type은 이게 전체 중에서 적습을 하더라도 절반밖에 나오질 않네요. 그러면 이 큰 것들은, 어, 전분을 활용한다든지 다른 쪽으로 활용하시면 되고, 이게 이제 진율미라서, 어, 진짜 밥맛이 나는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길이를 한번 보시면 줄기가 한번 보십시오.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거의 뭐 삼 미터까지 자라거든요. 굳이 여기까지는 필요 없다. 그래서 일 미터 오십 정도만 유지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늘은 고구마 일 차 수확, 어, 구월 팔일, 십이일입니다. 그죠? 예, 십일이니까, 어, 육묘 이식 이후에, 어, 사 개월, 삼 개월째죠. 오, 육, 칠, 팔, 구, 사 개월째네. 사 개월째 예, 장면이 되겠습니다. 네, 필드에 나오시면, 어, 수확을 이렇게 했습니다. 하-, 해보니까 요건 좌측은 정상이고 요거는 비정상이고 요거는 저기 극히 비정상으로 생육이, 어, 잘 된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우측에 너무 지금, 어, 생육, 어, 생식 생장이, 어, 영양 생장이 많이 됐죠. 그러니까 줄기와 잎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 있는 게 치워버린 거죠. 어, 치워서 적게 자란다. 이게 이제 고구마의 특징이니까 전체 면적에 대한 수량을, 어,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 정도면은, 어, 자, 아까 저게 일 점 이 킬로그램, 어, 요게 이백 그램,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잡고요. 여기 이제 오백 그램짜리 두 개 일 킬로그램, 그리고 일 점 오 킬로그램, 거의 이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총칭하면 일 점 오 킬로그램에, 어, 이 킬로그램이니까, 어, 삼 점 오 킬로그램죠. 그래서 하나당, 한 포기당 일 점, 어, 약 이 킬로그램, 어, 정도, 어, 수확이 현재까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고구마를 적습 관리했을 때, 어, 이렇게 토양 조건을, 어, 일정하게 유지를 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옆에 생장이 우수하면은, 어, 이렇게 가운데 있는 것은 치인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주시면 되느냐 하면 저기서 이제 일 점 오 미터 정도, 어, 줄기가 자라면 커팅을, 어, 해 주시는 게, 어, 훨씬, 어, 동일하게 일반적으로 자라는 데 유리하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고구마는 사실 이런 형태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음, 이렇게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어, 적당한 재식 간격이 또 중요하다 하는 말씀을, 어, 드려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삼십 센티미터씩 이식을 했지만 이십오 센티미터씩, 어, 또는 이십 센티미터 밀식을 해서, 어, 요게 이제 마디수를, 어, 옮겨 심을 때, 어, 세 마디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 몇 마디에 달렸느냐면 한 마디, 두 번째, 세 번째 마디까지 달렸죠. 그죠? 그 네 마디까지 저희들이 심었습니다만 네 번째는 여기 소위 구부러지는 부분이죠. 요렇게 휘어서 심기 때문에, 아, 눕혀서. 그래서 세 마디 하고 한 절반 정도에서 마지막에 끝에는 휘어서 요렇게, 어, 비닐 속으로 심으시면 되겠다. 이점까지 말씀드리면 굳이 삼십 센티미터 아니더라도 이십오 센티미터씩, 어, 이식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고구마 수확까지, 어, 재배 방법, 어, 그리고, 어, 순지르기까지 설명을 드려봅니다.